정준 상관 분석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준 상관 분석은 종속, 독립 구분이 애매하여 X가 Y에 미치는 영향보다 X와 Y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가가 관심일 때, 그리고 변수 집합 간 관계를 알고 싶을 때 사용을 합니다. 데이터 불러오고요. 정준 상관 분석을 실시를 합니다. 명령어는 캐넌입니다. 이렇게 마치 구조방정식 우리가 코딩하는 것처럼 변수 X집합을 예를 들어서 뭐 차량 특성으로 변수들을 묶어 놓고요. 그 다음에 Y집합은 성능 가격 변수로 묶어 놓습니다. 그리고 실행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상관관계 계수가 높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. 예. 그리고 여러 가지 수치로 검증을 해봤을 때 매우 유리하게 나옵니다. 즉, X집합과 Y집합 간의 상관관계가 매우 높다. 이렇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.